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저 누구냐, 잘생긴 군포크맨. 오늘은요, 연어 이거 어제 고친다고 고생했네요. 얘는요 새로 나온 벨로 이고요, 철수영농 조합법인의 인가 이게. 얘는 또 내리는 게 다 다르네요. 얘는 똑같은 줄 알았는데 다르고, 얘는 그 랩핑 말아주는 기계 기계고, 얘는 제 키 높이랑 똑같죠? 쟤랑은 달라요. 그리고 얘는 엘에스 티 칠 이백육십 마력입니다. Let's go. 안에는 뱃집이 있습니다. 왜냐? 보여드릴게요. 음, 요게 막, 네, 자, 요래 돼 있고, 오늘 또 제 꼬티 육공칠공을 어젠가 여기 제가 놨죠. 얘는 그리고 조금 신기합니다. 안에 열리는 게 이래 열리는 게 신기해요. 자, 그러면 여기까지.